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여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시편 62편 7절에서 8절 말씀. 아멘. 오늘 이 시편의 기자인 다윗은 이 시편을 기록할 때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바로 거세지는 살해 위협으로 인해 끝을 알 수 없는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는 오히려 이러한 힘든 시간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왜 그러는 것일까요? 그가 하나님을 바라봐도 그의 상황이 바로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 응답이 바로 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쉼을 얻습니다. 오늘 그의 영혼이 하나님만 바람이 바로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사울 왕도 자기 자신도 아닌 바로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잘 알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요? 이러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인식조차도 못한 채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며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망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분명한 사실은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고 이미 고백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잃어버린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다시금 찾아드리길 원합니다. 이 하루도 우리의 평생에 구원과 영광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으며 우리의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오직 하나님께만 있음을 잊지 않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 21일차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으로 매일매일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데 저희는 어떠한가요? 이런 고백을 매일매일 드려도 모자랄 판에 하나님을 향한 고백을 잃어버렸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오직 주님만이 구원과 영광이 되심을, 또한 우리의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오직 주님께만 있음을 잊지 않고 매 순간 하나님을 인식하고 바라보며 의지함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가 하루속히 진정되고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맡겨드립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구원과 영광을 주시고 반석과 피난처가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